네, 팔다리 쭉 늘어뜨리시고 그대로. 자, 한 손을 명치 가슴 위에 올릴게요. <clears throat> 그거 있으세요? 공, 돌. 네. 돌을 명치 가슴 위에 올리시고, 한 손을 명치 가슴 옆에 두고, 쿠션도 옆에 그 쿠션이시죠? 그렇죠. 그건 무릎 아래 깔고 하겠습니다. 네, 딱 누우시면은 편안하세요. 등, 허리, 엉덩이 바닥에 밀착이 되고, 일단 누우면은 근육이 이완 상태가 되시는 거세요. 푹 꺼지고 근육이 점점 늘어납니다. 머리 뒤가 묵직하고 양날개뼈, 허리, 엉덩이 두 놓이세요. 이제 마음의 눈으로 양눈을 본다 생각하시고 눈에서 코를 본다 생각하시고 코에서 입을 본다 생각하시고 입에서 턱, 턱에서 목, 양어깨, 가슴, 배를 본다 생각하세요. 쭉 스캔을 하시면 생각이 놓아지고 신경 안정되면서 근육도 점점 이완이 되시고 심장, 뇌가 차분해지세요. 한 번 더 마음의 눈으로 양 눈을 본다 생각하시고 눈에서 코, 코에서 입, 입에서 턱, 턱에서 목, 양어깨, 가슴, 배를 본다 생각합니다. 현우님 스스로 눈부터 배까지 body scan 3회간 해봅니다.
등, 허리, 엉덩이 두 바닥에 놓아지고 마음이 놓아지며 편안한 상태가 되세요. 이제 한숨 토하듯이 토하시고, 그렇지, 가슴에 잔숨이 남지 않게 깊숙이 내쉬어 봅니다. 한숨 토하듯 토하시고 이제 내쉬고 양 어깨 가슴 스캔하시고 내쉬고 어깨 가슴 스캔해 봅니다. 날숨이 점점 길어지고 깊어지고 여유가 생기세요. 그대로 그만하시고 기지개 한번 쭉 켜겠습니다. 깍지 끼고 팔 머리로 좌로 쭉쭉 늘려주고 쭉쭉. 바로 제 옆으로 돌아서 서서히 일어나겠습니다. 양발 골반 넓이 11자, 양손은 엉덩이 옆에. 이제 내쉬고 양 어깨 가슴 스캔하시고 어깨 가슴의 공간감, 부피감을 주의를 기울임으로써 편안한 상태가 되세요. 양손 겨드랑이 깍지를 낍니다. 내쉬고 양 어깨 가슴 스캔하시고 양손 머리 뒤 깍지를 낍니다. 내쉬고 양 어깨 가슴 스캔하시고 상체 힘이 툭 빠지고 발은 더 바닥에 묵직하게 가라앉습니다. 손을 서서 옆으로 벌려 앞으로 숙인 자세. 가슴은 들고 내쉬고 양 어깨 가슴 스캔하세요.
서서히 상체를 일으키셔서 양손 허리 뒤 받치고 무릎은 살짝 굴고 내쉬고 양 어깨 가슴 스캔하세요. 양손 엉덩이 옆에 두시고 들숨에 좌측으로 측굴, 날숨에 서서히 돌아오시고 들숨에 우측으로 측굴, 날숨에 돌아옵니다. 좌로 들이마시고 날숨에 돌아오고 우로 들이마시고 날숨에 돌아옵니다. 이제 가부좌 혹은 반가부좌 자세를 취하시고 양손 겨드랑이 깍지를 낍니다. 쭉 토하시면은 등, 어깨, 가슴 릴렉스가 되시고 허리, 엉덩이도 툭 바닥에 놓이세요. 편안해집니다. 머리 뒤에 깍지를 끼시고 내쉬고 양 어깨, 가슴 스캔하시고 등, 허리, 엉덩이 툭 놓아지고 편안한 상태가 되세요. 날숨이 길어지고 깊어지고 여유가 생깁니다. 다리를 앞으로 뻗어 양손 발끝 잡으러 가고 가슴 들되 허리 엉덩이 털썩. 드시고 양 어깨 가슴 스캔하시고 그래서 상체 근육, 속 근육, 그 안에 심장 근육이 이완이 되면서 가슴 속이 편안하세요. 양손가락 세워 엉덩이 뒤 바닥. 가슴 들되 엉덩이 허리는 툭 릴렉스합니다. 내쉬고 양 어깨 가슴 스캔하시고 이제 다리를 좌우로 넓게 벌리고 양손은 배꼽 위에 올립니다. 가슴 들되 허리 엉덩이 툭 릴렉스. 이제 내쉬고 배 허리 스캔하시고 허리 엉덩이 툭 놓아주고 편안한 상태가 되세요. 이제 양손 발목 가까이 잡으러 가고 내쉬고 배 허리 스캔하시고 뱃속 허리 속 근육까지 툭 놓아주고 편안하세요. 제 상체 세워 오른손 배꼽 위에 왼손 엉덩이 뒤 바닥 그대로 왼쪽 뒤 멀리 바라봅니다.
허리 엉덩이 두 놓아주시고 엉덩이 바닥에 쭉 밀착이 되세요. 반대로 하시고 양손을 무릎 위에 손 올리고 들숨에 앞으로 몸을 기울였다가 날숨에 돌아오고 들숨에 앞으로 몸을 약간 숙이셨다 앞뒤로 왔다 갔다 살랑살랑 움직이세요. 이제 왼다리 위로 올라오게 소머리 자세. 가슴 들때 엉덩이 허리 릴렉스. 허리 엉덩이 툭 놓아지며 마음이 놓아지고 텅 빈 상태, 편안한 상태가 되세요. 그래서 이제 내쉬고 머리 몸 스캔합니다. 발 바꾸셔서 내쉬고 머리 몸 스캔하시고 네, 무릎을 꿇고 앉습니다. 한 손은 배꼽 위에 내쉬고 머리 몸 스캔하고 머리는 턱 비워지고 아무것도 없는 텅 빈 공한 상태가 되세요.
음.
나비 자세를 취하시고 양손 무릎 위에 내쉬고 머리, 몸 스캔합니다. 허리, 엉덩이 툭 놓아주시고 생각이 놓아지고 텅 빈 상태, 공한 상태가 되세요. 이제 무릎 세워 허벅지 뒤를 끌어안습니다. 그대로 가보자 자세를 하시고 양손 무릎 위에 손 올리고 내쉬고 머리, 몸 스캔하고 등, 허리, 엉덩이 두 바닥에 놓이면서 편안한 상태, 쥐죽은 듯 고요한 상태가 되세요.
심장과 뇌가 차분해지면서 텅 빈 상태, 고요한 상태가 되세요.
음.
그대로 등을 대고 누우셔서 무릎 아래 쿠션, 공은 배꼽 위에다 올려둡니다. 내쉬고 머리, 몸 스캔하고 등, 허리, 엉덩이 바닥에 툭 놓아지며 텅 빈 상태, 고요한 상태가 되세요. 충분히 그 속에 있으시다가 동작을 한 번 더 하시던지 아니면 그대로 누워서 이렇게 좀 회복을 하시던 그렇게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선생님, 생각이 많을 때는 3단계도 괜찮죠.
3단계 해보셔도 돼요. 네. 좀 빡세게 해가지고 한 두 번 정도 하세요. 3단계도.
생각이,
짧게 빠르게 하세요.
생각이 가득 차서 미안을 더 하다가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